제 컴퓨터로 한 거예요.
삼기들 나와서 자기소개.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위대한 비전은요, 죄송하지만 기껏해야 기껏해야 이런 거예요. 너 위대한 사람이 되라. 너 영향력 있는 사람 되라. 너 돈 많이 벌어라. 너 권력 잡아라. 너 명예로운 사람이 되라. 너 힘 있는 사람이 되라. 너 그래서 많은 사람 네가 먹여 살리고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너 많은 사람에게 좋은 그런 어떤 이미지를 주고 그들이 어떤 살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어주고 너 정말 좋은 일 좀 많이 해라. 세상에서 말하는 가장 고상한 비전이 거기까지입니다. 그러나 죄송한 얘기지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만약에 우리가 아프리카에 가서 선교사님이 사역을 하시는데 병원 잘 지어주고 학교 잘 지어주고 병원 통해서 잘 고쳐주고 학교 통해서 신식의 교육을 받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위대한 사람이 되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위대한 사람을 만들어서 지옥 보내는 거예요. 결론은. 그러니까 복음 전해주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주인 되지 않으면, 그의 왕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행한 모든 일은 고상한 사람 만들어 지옥 보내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 말하는 비전의 끝이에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비전은 아니에요. 그가 영원한 가치를 지닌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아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는 것.
아멘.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비전인데, 그러려면 우리는 영문 밖으로 나가야 돼요. 성문 밖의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총신광야 뮤지컬 아카데미에 부르심 받은 우리들이 여전히 이 안에서도 성문 안에서의 사고를 가지고 나 여기서 열심히 훈련받아서 세상의 뮤지컬계에 나가서 영향력 있는 사람 돼야지, 나 뮤지컬계에 나가서 성공해야지, 나 돈 많이 벌고 힘 있는 사람 돼서 상 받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뭐 이런 식의 생각과 구조 안에 갇혀 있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정한 비전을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이 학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만나야 되는 비전은 영문 밖의 삶의 비전이에요. 성문 밖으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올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어, 눈치 왜 벌써?
아담!
왜 불러?
벌써 싸워.
아담.
너 좀 이상해 지금.
아니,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아, 말해봐, 아담. 아담은
샤인머스켓.
아니, 그런 거 말고 조금 더 맛있는 거 있잖아.
뭘 그런 걸 말아.
아니, 아니, 도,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걸 얘기해.
샤인머스켓.
더 달고 맛있는 거 있잖아. 뭐 안 먹, 뭐 제 먹은 것 중에 맛있는 거 없어요?
네 질문의 의도가 이상하다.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꾸 말을 돌려.
없어? 샤인머스켓이 끝이야? 당신이 먹었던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거?
아, 망고, 망고.
그래, 그거 맛있지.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아니, 내가 진짜 맛있고 단 거를 찾았어.
뭐가 그게 아니야 또. 뭔데?
뭐, 먹으러 갈래?
아니, 난 네가 이상하다고.
아니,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에덴, 에덴 동산에서 제일 맛있는 과일을 찾았다니까.
왜 눈을 못 봐?
근데 그게 있잖아. 너도 맨날 보는 거긴 한데 말이야.
너 수상해.
그, 아, 뭐 하루 이틀이냐 그게.
아, 내 눈을 보라고.
아니, 근데 뒤 좀 돌아줄 수 있어? 지금 그 보기가 좀 그래. 아, 빨리 뒤 돌아봐.
그래, 한나절 걸리겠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그 아까 어떤 동물이 뭐라고 해가지고 갔는데 진짜 맛있어 보인 거.
어떤 동물?
아이 그래, 어차피 하나님 만드신 거 아니야 걔도. 그래서 걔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야 이거 너 먹어봤니? 그러길래 야 나 웬만한 거 다 먹어봤다 그랬더니 어? 너 이거 안 먹어봤을 거야? 그러길래 그게 뭔데? 했더니 그거 있잖아, 그거 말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그거 못 먹는데? 그랬더니 아니야 먹을 수 있어 그러길래 어? 보니까 탐스럽고 이게 먹고 싶고 그래가지고.
진짜 횡설수설한다.
아무튼 근데 들어봐, 이게 먹으면 좀 다른 게 뭐냐면 피가 이렇게 쌩쌩 돌고 있잖아. 이게 미쳐 다른 걸 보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갖고 왔는데 좀 먹어봐.
너 누가 지었어?
이거 먹어. 이거 뭔지 알지?
치워.
이거 먹어봐.
너 이거 하나님 하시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야, 그러니까 빨리 먹어.
먹어서 없애, 먹어서 없애.
아, 내가 당신 갈비뼈에서 나왔는데 당신 안 먹을 거야? 그럼 나만 하나님한테 혼날 때 당신 어떻게 할 거야?
너 진짜 나쁜 여자야.
근데 내가 먹었으니까 어떡하겠어. 당신도 먹어야지. 어?
오빠 귀가 왜 이렇게 빨간 거야?
먹어봐. 먹으면 다르다니까.
너 누가 지었냐고.
어, 내 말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신 뼈로 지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먹었으면 당신도 먹어야죠. 내가 먹고 근데 지금 좀 마음이 이상해. 그러니까 나 혼자 내버려두지 말고 당신 빨리 먹으라고.
나 중대사야.
그러니까 하나님 오기 전에 빨리 먹어.
네 입에 들어가는 그냥 그런 일이 아니라고. 이걸 나한테 먹으라고?
음, 알겠어.
너 이미 먹었잖아. 근데 나한테 또 먹으라고?
그, 그러니까.
너랑 나랑 같이 죽자는 거니 지금?
어떻게? 당신만 살라고?
아니 어떡해. 우리 한 몸이라며. 당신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며. 먹어 빨리. 하느님 오기 전에. 지금 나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 나 지금 숨어야 된다고.
진짜.
빨리 먹어.
유혹해,
빨리.
정말 탐스럽긴 하다.
Try, try.
나 저기 가서 먹고 올게.
아 빨리 먹어! 지금 빨리 빨리 먹어.
갔다 올게.
어, 알았어.
아, 진짜.
에? 아.
부끄러워 숨은 두 사람.
입니다.
귀엽대. 아, 저희 평안하님, 어, 이미 뱀한테 먹었었잖아요.
네.
그때 기분 한번 알려주세요.
사실 크게 맛있진 않았는데 이거 먹자마자 이 동물들이 하찮게 보이고 내가 뭐 된 것처럼 보이고 내가 마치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을 것처럼 느껴졌는데 그게 불안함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아, 불안함이요.
하나님 나 찾아 죽일까 봐.
아, 그래서 아담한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담을 십자가 못 박았습니다. 조졌죠 뭐.
두 분 이거 먹었는데 어떠세요? 먹고 나니까?
기분이 정말 뭐 같아요.
불편해. 나 진짜 기분 좋지 않아.
진짜 좋지 않죠?
응.
네, 감사합니다.
좀 참을게.
네, 여러분들 지금 감정은 어떠세요?
제 결혼 축하해. 고마워. 으, 잘 살아, 잘 살아.
이걸 뭐라고 하지?
대박이다. 진짜 솜심로트는 오타쿠를 위한 극이어가지고 참 맛있, 맛, 진짜 좋아요. 극이 너무 참, 참 좋아. 아, 나 길도 잘못된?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나 맞게 가고 있어. 너가 이렇게 가라 그랬잖아.
멋져요. 맞아요.
그러니까 웨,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한 사람 중에 배 나온 사람은 없긴 해요. 그, 그런 배역도 제크 파일은 자, <laughs> 다른 배역들도 있어요.
나도 그거 안 해.
오늘은 two step을 하겠습니다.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two step.
잘 먹겠습니다.
와, 주님 그냥 할렐루야.
신기하죠? 음. 제가 이거 가지고 비행기 타면은 저 잡아요. 뭐냐고. 마이크다 그러면은 야, 이런 마이크가 어딨어요? 그럼 제가 인터넷 찾아줘요. 그러면 마이크 맞구나. 약간 총처럼 생겼는데 얘를 가지고 공간에 가서 핑크라고 기준 신호를, 펄스 신호를 딱 때리면요, 그 쉽게 얘기하면은 공간에 왜곡되는 거랑 스피커에서 왜곡되는 게 정보가 다 뜹니다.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엑스레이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엑스레이 딱 보면은 초짜들은 봐도 모르잖아요. 근데 이십, 삼십 년 되신 분들은 어디가 문제되는지 바로 딱 체크하잖아요. 그런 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입체음향까지 돼 있거든요.
우와.
이제 그거는 오늘 안 선보일 거고 그냥 스피커.
삼월 오일 정확히 일 년 전 오늘 시그마를 처음 갔습니다. 기념으로 그때 당시 일기 읽어보기 컨텐츠. 그렇습니다. 일 년이 지났고 하... 감회가 새롭네요. 오늘 막 우리 이 학년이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정말 일 년 전에는 제 인생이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요. 제가 요새 말을 잘 못해요. 원래도 잘 못했지만 요새 더 못하는데 전 주님이 제 입을 좀 막으신다고 느껴요. 어떤 부분에서 주님이 되게 놀라운 은혜들을 주시는데 그거를 다른 사람들을 설명하려고 할 때 말로 잘 못하겠는 거예요. 갑자기 생각이 사라지고 말하다가 어? 머리가 백지가 되고 말도 잘 안 나오고 전달 잘 안 되고 뭔가 그런 일들이 좀 최근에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내 입을 좀 막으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하면 안 되는 말이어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어떠한 은혜는 그게 그냥 내 나와 하나님 사이의 것으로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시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또 지혜 있는 말로 나눠지기를 좀 기도하면서 말을 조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아니까 브이로그 뭐 찍지 싶어요. 주님 주시겠죠. 새로운 콘텐츠를. 주님 콘텐츠 주세요.